안녕하세요, 찐마입니다. 여기는 월요일날 비가 내렸는데 흡족하게 내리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베란다 거리대에 있는 애들은 어떤 애들은 물이 부족하다고 하는 애들도 있네요. 그래서 여름 대비해서 뿌리 활착도 잘 되고 또 무름병 예방도 된다고 하는 이 제품을 전체적으로 섞어서 한번 오늘 시비를 해줬네요. 예, 흑사금이 그랬어요. 흑사금이 이렇게 지금 잎이 약간 시들해요. 그래서 흑사금이 이렇게 물 달라고 그러고 이렇게 이런 애들이 좀 그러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은 물 부족도 있고 그래서 이 제품을 오늘 써줘 볼게요. 작년부터 제가 이거를 농장에서 구입해 가지고 써줬는데요. 무름병 예방도 도움이 되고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뿌리 활착이 잘 되면 무름병도 좀 덜 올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는 많이 써줘도 별 이상이 없대요. 이게 말하자면 활력 증진제 같아요. 활력 증진제. 영양제는 아니고 그래서 가끔씩 써줘도 좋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얘를 전체적으로 지금 해줬답니다. 이번에 전체적으로 제가 분갈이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뿌리 활착이 잘 되면 여름도 잘 견딜 거라 생각해서 오늘 해줬네요. 얘는 레몬로즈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잎이 얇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헤라도 그러고 물을 다른 애들보다 조금 빨리 챙겨줘야 돼요. 이럴 때 한 번씩 칼슘제를 주면은 얘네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멀로들이에요. 얘 멀로들. 이거는 샴페인 종류 하나고, 그리고 얘네들은 넌년이, 칸테, 이게 이제 얘네들 전체적으로 시비를 해줬습니다. 우리 집 올해 덴섬은 꽃이 몇 개 지금 맺혔긴 했는데 아직 안 피네요. 얘들 쪼꼬미들도 이게 후레뉴도 이렇게 물 먹으라고 내놨는데 아직 조금 탱탱하진 않네요. 후레뉴도 조금 물 부족이하고. 예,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다 해줬답니다.
얘는 크리스부티도 얘는 좀 안 해줘야 될 것 같아. 좀 약간 웃자랐어요. 얘는 독일 샴페인인데 하나는 적심하고 하나는 적심을 안 했어요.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이에요. 얘네들도 전체적으로 해줬답니다. 이게 앵성도 해주고 브레비폴리아도 해주고 소인제금도 이렇게 해줬어요. 소인제금도 해주고 얘는 후레뉴는 잠에서 좀 늦게 깨어난다고 그래서 아까 그 쪼꼬미는 물을 늦게 줬더니 아직 <laughs> 덜 깨어났어요. 얘는 백미는 이제 속안에서 이제 잎 한 장 나오네. 이제 적심한 건데. 백미는 이제 하나 나오고, 이게 온슬로우가 다섯 두에서 분갈이에도 하나 떨어져 가지고 심어주네. 이게 후레뉴는 너무 물을 4월 어, 거기까지 많이 줘도 얘는 무름이 온다고 그래요. 얘는 이게 흑사인데 흑사 이렇게 꼬집게 줬더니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나왔네요. 음, 얘는 지금 뭐냐면은 파피스로 철화예요.